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이 공식적으로 출범하고 뒤이어 같은 해 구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선포되었다. 이후 미국 군정과 소련 군정은 남한과 북한에 각각 통치권을 이관하였고 본격적인 남북 분단이 시작됐다. 당시 북한은 소련 군정이 최신식 무기와 탱크를 지원하였으나 미 군정은 이승만의 군사자원 요구에도 별다른 군사적 지원 없이 철수했다. 남북의 군사자원은 시작부터 큰 차이가 발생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이 무렵 중국의 국공내전이 끝나면서 중국은 마오쩌둥에 의해 공산국가로 통일되었다. 김두봉의 조선의용군은 팔로군으로 국공내전에 참가하여 다양한 전투를 경험한 후 북한으로 유입되었다. 이로써 북한은 소련의 최신식 무기와 전투 경험을 보유하게 되었고, 이러한 군사자원의 비대칭을 바탕으로 북한 최고 지도자인 김일성은 한반도를 적화통일하려는 야망을 갖게 된다. 한국전쟁이 발발하게 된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로는 박헌영의 월북이다. 남한에서 남로당을 세우며 공산주의를 내세웠으나 이승만이 대통령 당선 후 반공주의를 내세우자 박헌영은 입지와 목숨의 위협을 느껴 북한으로 월북했다. 그 이후 김일성을 찾아가 남한에 있는 빨치산 등 공산주의 세력이 대남적화 통일을 도와줄 것이라고 하며 남침을 꼬드겼다. 또한 당시 스탈린은 독소전쟁의 인적 손실이 만회되기 이전이었고 미국과 군사적인 충돌을 피하려 했기 때문에 스탈린은 김일성의 적화통일을 반대했지만 김일성의 끈질긴 요청에 전쟁을 허락해줬다는 이야기도 있다. 둘째로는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미국의 애치슨 선언 때문이다. 당시 미국의 국무장관인 애치슨은 미국의 극동방위선을 언급하며 극동방위선 내에 일본은 포함시켰지만 한반도는 제외시켰는데, 김일성은 이를 보고 북한이 남침해도 미국이 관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여 적화통일의 자신감을 한층 더 키웠다. 이러한 김일성의 야욕을 모른 채 남한은 평화에 빠져 있었다. 특히 전쟁 며칠 전에도 국군의 상당수가 휴가 등으로 출타하였던 점을 보면 전쟁이 일어나리라고는 생각 못했던 것 같다. 결국 광복 오 년 만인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경 북한 기습적인 남침을 단행했고 국군은 속수무책으로 밀려나게 된다. 당시 빠른 시간에 삼팔선이 뚫린 이유는 첫째, 삼팔선을 기준으로 크고 작은 국지도발은 계속되고 있었으므로 육이오 전쟁이 발발되는 당시에도 큰 전쟁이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둘째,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빨치산 제거에 병력이 투입되어 전방에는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았던 것으로 보인다.
남북의 군사력 차이와 기습적인 남침으로 북한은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한다. 이승만 대통령은 북한의 남침 소식을 듣고 북한군이 서울로 빠르게 도달할 것을 우려해 정부 인사들과 함께 남쪽으로 피신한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승만이 북한의 추격을 늦추기 위해 한강다리 폭파 명령을 내렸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실제 폭파 지시는 이승만이 아닌 당시 육군 참모총장인 채병덕 소장이 했다. 아무튼 그런 서울을 뒤로한 채 이승만은 대전을 거쳐 부산으로 피신 간다. 이 과정에서 국방부와 공보처에서 국군의 의정부 탈환 소식 및 미 공군 참전 소식 등 허위사실 보도로 많은 국민들의 피난이 지연되었다는 이야기도 있다. 파죽지세의 북한군은 남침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하고 삼 개월 만에 낙동강까지 내려오게 된다. 전쟁 당일인 유월 이십오일 유엔에서 북한의 남침을 불법으로 규정하며 철수를 요구했으나 당연히도 북한은 받아들이지 않았다. 유엔군 파병안은 칠월 칠일 결의되어 미국을 포함한 십육 개국의 유엔군이 파견되며 그 총사령관으로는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이 임명된다.